우리 잘 만든다.
포인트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쁜 것보다는 약간 화려하게 누가 봐도 와, 이거는 진짜 역사에 남을 것 같다, 기억에서 잊혀지지 않겠다. 안녕하세요. 저는 골키퍼 31번 전종혁입니다.
성남FC 미드필더 문지환입니다.
36번 공격수 김소웅입니다.
수비수 연제운입니다.
나에게 유니폼이란?
어떻게 보면 저를 상징할 수 있는
무거움? 경기장에 선택되어야 입을 수 있으니까 경건해지고 책임감이 있는 것 같아요. 유니폼을 입었을 때.
갑옷? 전쟁터 갔을 때 그런 느낌으로다가
전쟁에 나가면 갑옷을 입어야 되는 것처럼
저희 디자인은 진짜 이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심플하게.
디자인적으로는 K1, 2 중에서 진짜 최고 이쁘다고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진짜.
다른 팀 유니폼 보면은 안 예쁜 것도 엄청 많거든요.
입이 발린 소리가 아니고 진짜 타팀 팬들도 아마 저희 팀 유니폼을 좀 기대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유니폼 디자인 그걸 직접 해보실 텐데 이게 상의부터 하의까지 몸판 해주시면
여태까지 하면서 안 입어본 색? 노란색. 옛날 맥콜 느낌 살려가지고.
일단 검은색으로 하고
이건 너무 분위 같은데? 지금 머리로 입으면
아, 딱
몸판은 이제 검정색.
노란색 이쁘다.
노란색이 진짜 이쁜 것 같은데. 노란색.
다음은 목 라인 해주시면
네, 목 라인.
노란색이랑 뭐가 다르냐.
일단은 검정색이 흰색이 제일 무난하지 않나?
노란색 검정이 이쁜데. 노란색 검정.
검정이 제일 낫다. 다른 색깔 안 맞네.
분홍색 없나요? 분홍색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니,
다른 색깔보다 원래 노란색 검정색이 좀 이쁜 것 같아요. 훨씬.
저희 목 라인은 검은색으로.
잘 어울려요, 노란색이랑 검은색. 패션 피플들은 알거든요.
다음은 소매 끝 해주시면
네.
소매 끝?
근데 뭔가 목이랑 다르면 이상할 것 같은데?
이것도 검정으로 가야 될 것 같지 않냐? 맞아.
솔직히 우리 유니폼이 검정색이 흰색?
검은색이니까 어쩔 수가 없더라. 흰색 하네.
노란색이 밝으면서도 약간 검정색이 들어가서 강하게 보인다 해야 되나? 색깔이 이쁘네요. 잘 맞네요, 이게.
그럼 어깨 다이아,
다이아몬드.
흰색 어때?
그럼 이것도 차라리 끝에는 흰색으로 하면 낫지 않나?
근데 이렇게까지는 그냥 맞추는 게 나을 것 같아.
이렇게 할 거면 다 맞추는 게 낫지, 차라리.
흰색이요.
저희 검정색이요. 다이아몬드도. 여기랑 여기는 색깔이 같은데 여기가 달라버리면은 좀 이상할 것 같아가지고.
엄브로 다이아 주어,
Black and white밖에 없나 봐.
블랙, 화이트.
아, 화이트요.
블랙이 낫지 않나?
블랙이 저희 검정색이 한 것 같아요.
엠블럼,
엠블럼이요.
이거? 이게 낫다.
이런 거? 약간 세 보이는 거 엄청.
아까 그거는
노란색 괜찮은 것 같아요.
노란색 괜찮은 것 같아.
포인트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앞가슴 아이디,
직접 쓸 수 있는 거예요?
써도 돼요?
너가 한번 생각해봐.
뭐가 좋을까? 이거 한번 해봐. 한번 펼쳐봐.
그냥 성남 한번 써볼까?
그거 해. 아니, 이게 나을 것 같은데? <laughs> 이걸로 할까?
아니. <laughs> 안 돼, 안 돼.
이걸로 할게요.
별로지 않아?
아니, 괜찮아.
별로인 것 같은데?
괜찮을 것 같아.
그냥 성남, 영어로 성남하고 화이트.
송이 인스타그램 아이디인데 <laughs> 이걸로 예, 홍보하면서 예, 이걸로.
팔로우 많이 해주세요.
뒤 이름 해주시면
그 이름 뭐 이름 쓰면 되지.
이거는 제가 쓸게요.
K.SW.
<laughs> 이거는 아, 괜찮네요.
송이야, 송이. 송이 잘했으면 해서.
뒤에는 이제 제 인스타 아이디로.
그럼 다음에 이제 하의 몸판.
약간 자극적으로 괜찮은데?
노란색, 빨간색, 크레파스 같은.
약간 그 느낌으로 약간 노란에 빨간색 잊혀지지 않게 절대.
정열적이네.
일단 흰색, 화이트.
엄브로 다이아 로고.
이게 낫지?
이게 낫지.
위에가 근데 검정 이거랑 바지가 흰색이면 이상하지.
검정색.
위에 색깔 맞춰가지고 검정색.
있네. 이거 좀 이상한데?
그러니까.
다이아몬드가 이게 괜찮게 나오니까 색깔만 좀 잘 정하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이게 제일 무난하고 예쁜 것 같아.
이쁘네요, 이쁘네요.
뭐 이거 잘 만든다.
콜롬비아 느낌도 나고 살짝.
유니폼 만들기 힘들다.
이게 끝인가 이게?
어? 다 했는데? 끝이야?
형들이 저희 싫어하진 않으시니까 예쁘게 만들어 주시겠죠.
해보니까 쉽지 않은데 이벤트 유니폼도 이쁘다라고 그런 소리 들었으면 좋겠어요.
이쁜 것보다는 그냥 화려하게 누가 봐도 와 이거는 진짜 역사에 남을 것 같다, 기억에서 잊혀지지 않겠다, 분홍색에 분홍색이라든지 약간 <laughs> 그런 유니폼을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쁜 것보다는 뭐 지금도 저희가 유니폼이 이쁘기 때문에
오빠 잘 맞게.
믿고 열심히 뛸 테니까 만들고 싶으신 대로 꿈 한번 펼쳐보시고요. 꼭 응모되셔서 상품 많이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공모전 많은 팬분들이 일단 많이 해주셔야 많은 아이디어 나오니까 많이 참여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재밌게 이렇게 많이 만드셔가지고 응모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거 잘 못해가지고. 하나 만들어주세요. <laughs>
네, 그리고 구단 직원분들이 뭐 알아서 그런 거는 뭐 해주시겠지만 골키퍼 거를 뭐 빼먹는 그런 불상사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같은 선수인데 네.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잘 만들었다 우리.
오, 이쁘다. 아니, 이 위에가 더 낫지 않아요, 솔직하게?
형들이
역시 형들이 좀 이
몰라 좀 패션을.
나이들이 있어서 그러신지 약간 이게 좀 침침하시네, 약간.
이게 약간.